사일오 총선 전국에서 가장 많이 부각된 공약 가운데 하나가 바로 새만금 해수유통입니다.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는 더 이상 수질 개선을 기대하기 어려우니까 방조제 안에 바닷물이 항상 드나들도록 하자는 건데 기존 계획을 대대적으로 손질해야 하는 만큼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이번 총선의 핵심 의제로 떠오른 새만금 해수유통 문제, 하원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만금 해수유통에 찬성한 도내 국회의원 후보는 모두 열네 명입니다. 새만금 해수유통 전북행동이 도내 국회의원 후보 스물아홉 명에게 새만금 해수유통에 대한 찬반 입장을 물은 결과입니다. 정의당 후보 네 명 전원과 김광수, 정동영, 김종회 후보 등 현역 의원도 찬성 입장을 보였습니다. 민주당 후보들도 대부분 조건부 찬성 또는 검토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전북행동은 찬성 입장을 보인 후보들과 정책 협약을 맺는 등 해수유통 관철을 위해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새만금 해수유통과 농업용수 대안 마련을, 마련을 이십일 대 총선 공약화하고 이의 실현을 위해 이공이공 새만금 해수유통 전북행동과 공동으로 노력한다.
전라북도는 해수유통 문제를 지금 거론하는 건 시기상조라는 입장입니다. 새만금 목표 수질은 내부 개발이 칠십 퍼센트 이상 마무리되고 새만금호 내 환경시설 설치를 전제로 계획됐는데 현재 내부 개발 사업의 공정률은 십이 퍼센트에 불과하고 환경시설도 설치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내부 개발 공사가 끝나고 혼해 대책들이 본격적으로 추진이 되게 된다고 하면 수질은 개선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부는 오는 구월 이 단계 수질 개선 사업에 대한 평가와 향후 관리 대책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평가 결과에 따라 정부 차원에서 해수유통 논의가 본격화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해수 유통량을 얼마나 할 것인지, 어떤 곳에 방조제를 헐어낼 것인지 등 변수가 다양해 새만금 내부 개발에도 적잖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새만금 방조제 개통 십 년이 되는 올해 새만금 해수유통이 이번 총선의 핵심 의제로 떠오르면서 새만금 해수유통을 둘러싼 논쟁은 한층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제이티비 뉴스 하원호입니다.